베테르비예프 진짜 미쳤다. 이십일 전 전승, 그중에 이십 번이 케이오 승이야. 완전 괴물이잖아. 근데 말이야, 챔피언이 되는 것보다 그 타이틀을 지키는 게 더 힘든 법이잖아. 그리고 지금 그 타이틀을 노리는 강력한 라이벌이 있지. 바로 드미트리 비볼. 이 녀석도 장난 아니야. 경기 운영 능력 쩔고 강한 펀치력까지 갖춘 놈이라 챔피언 킬러라고 불리거든. 근데 중요한 게 뭔 줄 알아? 비볼이 유일하게 베테르비예프랑 십이 라운드 끝까지 가서 판정까지 갔던 유일한 선수야. 심판 판정이 좀 논란이 있어서 팬들 사이에서도 말이 많았고 결국 재대결이 잡힌 거지. 근데 이번 경기는 단순한 타이틀 매치가 아니야. 비볼 입장에선 그냥 복수전 그 자체거든. 인터뷰에서도 나는 타이틀보다 복수가 목표라고 몇 번이나 말했어. 그러니까 이번엔 진짜 제대로 붙을 거라는 거지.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.
I do like maybe thirty, and I did.
베테르비예프가 첫 경기 때 백 퍼센트 컨디션이었을까? 그때 무릎 수술하고 나서 복귀 전이었거든. 보통 그런 상황이면 완전한 몸 상태는 아닐 가능성이 크잖아.
It's not failures, but two, three different.
지금은 완벽히 회복한 상태의 베테르비예프는 얼마나 더 강할까? 그리고 재밌는 거 하나 더. 이 둘이 러시아 아마추어 대표팀에서 같이 훈련했었다고 하더라고. 근데 뭐 엄청 친했던 사이는 아니었고 비볼이 그냥 베테르비예프를 존경하던 후배 정도였대. 아마추어 시절 전적도 보면 비볼이 이백육십팔 승 십오 패, 베테르비예프가 이백구십오 승 오 패야. 이 정도면 그냥 둘 다 인간이 아니야. 자, 그럼 이제 중요한 거. 이번 이 차전 누가 이길 것 같아? 지난 경기에서 베테르비예프는 신 압박이랑 강력한 펀치로 몰아쳤고 비볼은 수비 잘하면서 카운터 펀치 날렸지. 근데 비볼이 케이오를 못 뽑아낸 이유가 있어. 베테르비예프가 워낙 단단하고 체력도 미쳤거든. 베테르비예프는 지금 몸 완벽히 회복됐고 더 강한 모습으로 나올 거야. 비볼 복수심에 불타고 있어서 더 공격적으로 할 거고 진짜 누가 이길 것 같냐?